안녕하세요. 22개월 아기를 키우는 햇살맘 필라테스 강사 Jasmin입니다. 저는 둘째 사랑이 임신 18주에 접어들었고요. 오늘은 임신 중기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전신 운동 준비해 봤어요. 이전 17주에는 다리를 스트레칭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다리 스트레칭 후에 여유가 되신다면 전신 풀어내는 운동으로 좀 활발하게 또 상쾌하게 오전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하게 매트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리에 앉아서 엉덩이를 먼저 바닥으로 으쓱으쓱 대보고 양쪽 엉덩이를 바닥에 꾹 눌러서 상체를 세워볼게요. 어깨를 한번 으쓱 돌려내고 한 손은 복부 위에, 한 손은 가슴 위에 가지고 오세요. 우리 깊게 호흡하며 시작할 건데 괜찮으시다면 눈을 지그시 감아주시고요. 어색하시다면 멀리 한 곳 쳐다볼게요. 그대로 코로 들이마시며 아기가 있는 공간 복부 빵빵하게 숨 들이마셔 볼게요. 내쉴 때는 아기 있는 공간 살짝 감싸 안아주듯이 배가 쑥 들어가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배가 빵빵하게 불러오고 내쉴 때는 배가 쏙 들어가는 느낌. 이제 몸통을 다 활용해 볼 건데요. 마실 때는 배가 빵빵하게 모르고 가슴도 살짝 올라와요. 내쉬는 호흡에 가슴 가라앉고 다시 복부 납작하게 들어가고 마시는 호흡, 복부, 가슴 순으로 숨 가득 채웠다가 내쉬는 호흡에 가슴 가라앉고 다시 아기 살짝 감싸는 느낌으로 뱃속. 한 번만 더 호흡해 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어주고 우리 운동하시는 내내 지금처럼 깊은 호흡 이어가 주실 거고요. 이제 아기를 내려다보면서 두 손을 복부 위로 아기 쓰다듬어 주시면서 태담으로 시작해 볼게요. 사랑아, 오늘 엄마랑 시원하게 운동하면서 좋은 시간 보내자. 고개를 천천히 정면으로 그대로 어깨를 다시 한번 으쓱 으쓱 돌려낼게요. 자, 우리 두 손을 깍지 껴서요. 위로 기지개를 한번 쭉 펴볼게요. 위로 위로 위로. 내쉬는 호흡에 손 툭 불어내고 다시 한번 마시는 호흡. 깍지 낀 손을 위로 쭉쭉쭉 늘려내셔서 툭 불어낼게요. 어깨를 다시 한번 뒤로 으쓱 돌려내시면서 등 뒤로 깍지를 끼면 팔꿈치를 쭉 펴내면서 손을 멀리 보내보세요. 그리고 좌우로 다시 흔들흔들.
한 번만 더 호흡해주고 그대로 깍지 낀 손 최대한 멀리 보내며 가슴을 앞으로 뽑아내셨다가 다시 툭 풀어낼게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 오른 다리를 먼저 바깥쪽으로 접어냅니다. 엉덩이는 다 꾹 눌러내실 거고요. 그대로 오른손 바닥, 왼손을 옆에서 위로 마시고 내쉬면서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왼쪽 엉덩이 뜨지 않게 눌러내고 이때 왼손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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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셔서 옆구리 이완해 볼게요. 두 번만 더 호흡할게요. 코로 마시고 코나 입으로 내쉬어줍니다. 한 번 더 마시고 길게 내쉬고 천천히 손 멀리 보내서 올라올게요. 우리 그대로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오른손으로 엉덩이 뒤에 이렇게 손가락을 세워서 꾹 짚어보세요. 손으로 무릎과 바닥을 눌러내시면서 척추를 곧게 세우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오른쪽으로 몸을 트위스트. 호흡은 계속 아기 살짝 감싸 안아주는 느낌으로 내쉬어줄 거고요. 어깨가 쏟지 않게 어깨는 바닥으로 한 번 더 호흡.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그대로 접혀있던 오른 다리만 다시 한번 펼쳐낼게요. 엉덩이를 다시 한번 꾹꾹 눌러내면 손을 앞을 짚어내셔서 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곧게 한번 세우고 내쉴 때 한 손 한 손 멀리, 괜찮으시면 팔꿈치 유연하신 분들 앞으로 쭉쭉쭉쭉 보내시면서 엉덩이랑 허벅지 뜨지 않게 꾹 눌러내신 상태로 세 번만 호흡. 하나, 둘, 무릎 뜨지 않게 발가락 살짝 힘주고 당겨오시면 좋아요. 셋. 다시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올라올게요. 자, 반대로 가볼게요. 오른 다리는 접고 왼 다리는 바깥쪽으로 잡아서 엉덩이가 다 닿도록 꾹 눌러내실 거고요. 자, 왼손으로 바닥을 짚고 오른손 옆에서 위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기울어 내려갈 때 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엉덩이 따라오지 않게 꾹 눌러냅니다. 하나, 어깨 쏟지 않게 끌어내리고 둘, 한 번만 더 셋.
손 멀리 보내며 상체 세워 올라오시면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왼손가락 세워서 엉덩이 뒤쪽으로 놓을게요. 바닥을 밀어내고 무릎을 밀어내며 척추를 세우고 내쉬는 호흡에 꾹 밀어내시면서 트위스트. 어깨 긴장 계속 끌어내리시고요. 둘. 배 살짝 감싸 안으면서 우리 흉추, 가슴 뒤쪽이 시원해지는 느낌으로 트위스트. 마지막 한 번 더. 천천히 풀어서 정면. 왼다리를 펼쳐내시며 무릎 꾹 발가락 당기고 손을 바닥 짚어서 척추를 곧게 세워내셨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한 손 멀리. 괜찮으시면 팔꿈치, 괜찮으시면 쭉쭉쭉 늘려내시면서 깊게 내려가 보실 거예요. 배가 눌리신다면 억지로 많이 내려가실 필요 없이 가슴을 계속 밀어내려고 해보세요. 엉덩이를 바닥으로 꾹 눌러내고 척추를 펴내려고 할 때 더 시원한 느낌 들어요. 그대로 두 번만 더 호흡. 한 번 더 호흡해주고 다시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셔서 올라올게요. 자, 두 발을 마주 보도록 만들어서요. 두 손으로 발가락 앞쪽을 잡아내고 툴툴툴툴툴툴 털어줄게요. 우리 나비 자세라고 하죠. 이때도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끌어내려서 척추를 펴내서 가슴을 앞으로 밀어낼 것처럼요. 그대로 축툭툴툴툴툴 풀어내고 호흡을 다시 마셔주고 내쉴 때 무릎을 꾹 팔꿈치로 종아리 눌러내듯이 가슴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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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낼 것처럼 내려오실게요. 마찬가지로 상체가 많이 내려오실 필요 없어요. 허리를 동그랗게 마시는 것보다 가슴을 앞으로 쭉 밀어낼 것처럼 하셔서 고관절 부분이 열릴 수 있게 그대로 두 번만 더 호흡할게요. 둘. 마지막 한 번 호흡. 배꼽을 보시면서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올게요. 자, 이제는요, 방향을 다시 오른쪽으로 틀어볼게요. 오른 다리는 앞바다리 하듯이 접으실 거고요. 왼다리는 뒤로 쭉 보내셔서 비둘기 자세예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오른쪽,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가 일직선으로 잘 뻗어 있는지 한번 확인할 거고, 몸은 완전히 오른편으로 돌아섰어요. 손으로 바닥을 짚어내셔서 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한번 곧게 세워볼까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유지. 이번엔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손을 앞을 짚어내셔서 우리 왼쪽 골반을 바닥으로 꾹 눌러내듯이 내려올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둘, 셋. 다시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올라오시면요. 손 바닥 꽉 짚어내시고 왼발가락 세워내셔서 손으로 바닥 밀어내면 천천히 발꿈치를 꾹 눌러내는 down dog 자세로 등을 한번 늘려보실게요. 발꿈치가 안 닿으신다면 무릎을 접어서 등을 밀어내실 거고요. 괜찮으시면 거기서 발꿈치까지 꾹. 그대로 무릎 접어서 천천히 배꼽 보시면서 상체 세워서 올라올게요. 반대쪽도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왼다리를 앞바다리 하듯이 접고 오른다리를 뒤로 보내셔서 오른다리가 일자 라인에 있는지 확인. 자, 손을 바닥을 짚어내고 몸을 완전히 왼쪽을 보게 만든 상황에서 마시고 천천히 척추를 세워 올려요. 내쉬며 유지. 한 호흡 더 어깨 열어내시면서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호흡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서 상체 깊게 숙여 내려올게요. 우리 오른쪽 엉덩이 뜨지 않게 바닥으로 꾹 눌러내는 느낌 확인하고 왼쪽 엉덩이 뒤에 허벅지 뒤에 늘어나는 느낌도 확인해요. 그대로 두 번만 더 호흡할게요. 상체 긴장감 풀고 편안하게 한 번 더. 그대로 손으로 다시 바닥을 밀어내셔서 상체 살짝 세운 상태에서 양손 바닥을 꼭 눌러내세요. 오른 발가락 세워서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그대로 발꿈치 가능하시면 꾹 눌러내시면서 상체 뒤로 보내는 down dog 견상 자세 만들어줄 거예요. 등도 쭉 눌려내시고요. 허벅지 뒤쪽도 쭉 눌려내시면서 스트레칭 한번 후 내쉬어줄게요. 그대로 무릎을 접어서 돌아오면 자, 척추를 풀어줄 거예요. 어깨 밑에는 손목이, 엉덩이 밑에는 무릎이 와 있고 발끝은 세워서 테이블 포즈 만들었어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셔서 어깨가 쏟지 않도록 꾹 거기서 시작해요. 마시는 호흡에 배꼽을 아래로 엉덩이를 뒤로 빼시면서요. 시선 멀리 바라볼게요.
And 다시 후 내쉬면서요. 엉덩이부터 꽉 조여내시면서 시선 배꼽 보고 동그랗게 고양이 자세. 다시 마시며 소자세, 배꼽 아래로 척추 한번 늘려주고 and 후 내쉬며 고양이 자세. 한 번 더 반복이요. 마시고 and 후 동그랗게 말아줄게요. 천천히 테이블 포즈로 돌아옵니다. 자, 우리 여기서 오늘은 엉덩이 다리 운동도 조금 이어가 볼 거예요. 테이블 포즈 딱 만드셔서요. 그대로 발가락 힘주고 천천히 오른 다리만 발등으로 내려놓으셔서 뒤로 슬라이딩 할게요. 그리고 힘줘서 엉덩이에 힘줘서 다리를 들어볼 거예요. 이때 골반이 왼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계속 힘줘 볼게요. And down, 다시 둘, 골반 높이까지만. 다운, 셋, 마시며 다운, 넷, 마시며 다운. 아기 살짝 감싸는 힘 정도 가져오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두 개만 더, 일곱, 마시고 여덟, and 내려놓고 무릎 잡고 발등 내려놓고 무릎 살짝 사이 벌려내셔서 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만드시면 그대로 쭉 겨드랑이랑 가슴을 바닥으로 낮출 것처럼 내려오셔서요. 아기 자세에서 호흡해 줄 거고 주먹 쥐셔서 손목 동글동글 돌려서 풀어볼게요. And 다시 배꼽 보시면서 천천히 상체를 세워줍니다. 반대쪽도 가볼게요. 테이블 포즈 만들어내시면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시고 발가락은 꾹 눌러내세요. 이제 왼다리를 그대로 뒤로 뻗어내셔서요. 마시고 내쉬며 후. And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접어서 발등 내려놓으면 무릎 사이 멀리 배가 들어갈 공간 만들고 쭉 늘려내셔서 다시 한번 손목 동글동글.
In. 배꼽 보시면서 천천히 올라와 줄게요. 이 엉덩이랑 어깨, 팔 힘 좀 쓰셨잖아요. 어깨 좀 풀어볼까요? 편안하게 앉으셔서 어깨 뒤로 으쓱, 둘, 셋, 넷, 다섯. 손을 옆쪽으로 쭉 뻗어내시면 손바닥이 양쪽 벽면을 향한다고 생각하시고 거기서 걸레 닦는다는 느낌으로 원 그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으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And 왼손을 위로 팔꿈치를 잡아서요. 우리 오른손으로 팔꿈치를 잡아주세요. 팔꿈치를 뒤통수 뒤로 가져오시고 고개를 쭉 드러내셔서 팔 늘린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대로 한 번만 더. 이번엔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어 볼게요. 겨드랑이부터 옆구리 늘어나는 느낌으로 올라오면 손만 바꿔서 왼손으로 오른쪽 팔꿈치 잡아서 뒤통수 쪽으로 가져오시고요. 고개를 밀어내시면서 팔 먼저 늘려낼게요. 한 번 더 호흡. 이젠 그대로 몸을 왼쪽으로 기울어서 겨드랑이부터 옆구리까지 늘려내요. 한 번만 더 호흡. And 올라올게요. 손을 바닥으로 풀어낼게요. 어깨 한번 다시 으쓱. 이제는 등을 대고 누워서 몸을 다시 풀어볼게요. 천천히 등을 대고 누워봅니다. 자, 우리 배가 무거워지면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 많이 있으시거든요. 발 사이를 충분히 멀리 벌려내신 상태에서 살짝살짝 무릎을 왔다 갔다 하셔서 골반과 허리 주변의 긴장감을 풀어낼 거고요. 정지 멈춰주시면요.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에 올리셔서 숫자 4 모양 만들고요. 두 손은 오른쪽 발을 또는 허벅지 뒤를 잡으실 거예요. 자, 아기가 있는 공간 눌리지 않게 확보하시고 우리 왼무릎을 살짝 왼쪽 가슴과 겨드랑이 쪽으로 보내신다고 생각하시면서 당겨올 거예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허리가 뜨지 않게 바닥으로 꾹 눌러내세요. 우리 배가 무거워지면서 허리에 굴곡이 조금 더 과하게 생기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바닥으로 꾹 눌러내시면서 허리를 바닥으로 마사지 한다는 느낌으로 꾹 펴주실 거예요. 두 번만 더 호흡할게요. 하나, 둘, 천천히 내려놓고 발만 바꿔서. 자, 다시 발목을 허벅지 위에 올려놓으시면 두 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뒤나 또는 이렇게 정강이 잡으셔도 돼요. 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에 오른 무릎을 오른쪽 가슴과 겨드랑이 사이로 가져온다고 생각하세요. 허리가 뜨지 않게 바닥으로 꾹. 둘, 셋, 천천히 풀어낼게요. 우리 허리가 계속 바닥으로 꾹 눌러지는 힘 확인할 거고요. 거기서 이번에는 두 다리를 천장으로 들어볼까요? 무릎을 쭉 펴내실 수 있다면 펴내셔도 좋고요. 배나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셔서 접혀 있다면 그냥 접히신 상태로도 괜찮아요. 그대로 우리 혈액순환 잘 될 수 있게 다리를 툴툴툴툴 털어볼게요. 손도 천장으로 툴툴툴툴 털어볼까요? 우리 손끝 발끝에 있는 말초신경까지 충분히 건드려질 수 있도록 툴툴툴툴. 10초만 더. 10, 9, 8, 7, 6, 5, 4, 3, 2, 1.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골반 한번 들썩들썩. 두 발이 편안하게 바깥쪽을 향해서 툭 털어놓으셨다면 누운 상태로 마지막 기지개 켜볼게요. 두 손을 다시 한번 깍지 끼셔서 머리 위쪽으로 쭉쭉쭉쭉쭉쭉 늘려내신 상태에서도 허리가 너무 뜨지 않게 바닥으로 한번 꾹. 손으로 바닥을 쓸면서 내려오셔서 누운 상태. 우리 오늘은 누워서 호흡 마무리 해볼게요. 배 위에다 천천히 한 손 한 손 올려내시고 호흡 충분히 길게 하셔서 아기를 느껴봅니다. 만약 이 자세에서 허리가 아프시다면 무릎을 세워내셔서 허리를 뜨지 않게 다시 바닥으로 꾹 눌러내주셔도 좋아요. 천천히 배에 충분히 불러올 수 있게 호흡 마셔주고 내쉴 때는 아기 감싸 안는 듯이 배 속 들어가도록 호흡 내쉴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우리 아기가 있는 배에 쓰다듬으면서 태담으로 마무리합니다. 사랑아, 엄마랑 같이 운동하니까 개운하지? 엄마 뱃속에서 오늘도 무럭무럭 잘 자라다오. 시간이 여유가 되신다면 충분히 아기와 교감하며 호흡하고 쉬어주실 거고요. 일이 있으시다면 한쪽으로 돌아 누워서 어지럽지 않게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올라오세요. 다시. 네, 오늘 여러분과 임신 중기할 수 있는 전신 운동 이어가 봤어요. 다리 스트레칭, 목 스트레칭 충분히 해주시고 진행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나와 우리 아기를 위해 투자하는 소중한 시간, 오늘도 함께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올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